200m 앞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600m 앞에 시속 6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300m 앞에 시속 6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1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1km 앞 원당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600m 앞에 시속 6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500m 앞 원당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300m 앞 원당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1, 2 차로를 이용하세요. 잠시 후 원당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2km 앞까지 직진입니다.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600m 앞에 시속 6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세면 다시 내 곁에 잠들겠죠. 별빛 아래 잠든 넌 마치 온 우주가 준 것만 같아. 난 그대 품에 별빛을 쏟아내리고 은하수를 머릿속 하얗게 지워져도 난 좋을 거야. 그냥 밤샐 수도 있을 거야. 동그라진 햇볕 아름다워 나와 행복해질 거야. 우린 맺을 수밖에 없는 거야. 처음부터 우린 하나니까 나와 행복해질 거야. 나와 커피 한 잔 어때?
WBS FM. 효과적인 보조금 정책이 추진되도록 전기차 구매 보조금 시책을 개편해 왔는데요.
600m 앞에 시속 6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올해부터는 전기차와 관련된 새로운 기술 및 산업의 도입 확산을 촉진하기 위해 보조금 지원 단가 유지, 전환 지원금 신설, 신규 차종 지원 개시, 성능 가격 기준 강화, 신기술 신사업 장려 방안이 추진됩니다. 오늘 오전 11시 기준 미세먼지 예보입니다. 인천을 비롯한 전 권역이 좋음에서 보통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다만 밤에 서울, 인천, 경기 남부는 나쁨 수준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경인방송 환경뉴스는 인천광역시와 함께합니다. 이실입니다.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언제나 좋은 날 행복한 라디오, 정겨운 이야기 포근한 라디오, 경인과 공감하는
600m 앞에 시속 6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뭐야, 뭐야. 요즘 피부 비결 뭐야? 세수하고 한 장 쓱 닦고 착! 화장 전에 한 장 쓱 닦고 착! 쓱 닦고 착 붙이는 메디힐 토너 패드. 2024-2025 올리브영 어워즈 토너 패드 1위. 피부 고민 있을 땐
메디힐 토너 패드.
글로벌 더마 코스메틱 메디힐.
최고의 플레이는 최고의 수면에서 베스트슬립 대표 서진원입니다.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의 수면, 이제 베스트슬립이 책임집니다. 우리 선수들이 최고의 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 최고의 수면을 선물합니다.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 공식 침대 매트리스 베스트슬립.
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1km 앞 중산 1동 행정복지센터 방면 우회전입니다.
경인방송 90.7MHz 박현준의 라디오가가 2부 첫 곡 9157번님께서 신청하셨던 정국 Standing Next to You 였습니다.
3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아, Standing Next to You. 아, 진짜 멋진 음악이죠. 예, BTS 멤버들 뭐 각자 솔로곡들을 다 발표를 했었습니다만 개인적으로 아, 이 노래가 가장 멋진 곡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아, 올해 뭐 BTS도 이제 컴백을 한다고 하니까 BTS 또 어떤 음악들을 들고 나올지 참 기대가 됩니다.
500m 앞 중산 1동 행정복지센터 방면 우회전입니다.
예. 자, 박현준의 라디오가 또 헐리우드 리포트도 알아봐야 되는데, 아, 사실 근데 거의 매주 부고 소식이 빠지지가 않아요. 이번에는 컨트리 음악계 거장이라고 할 수 있는 로저 소빈이 82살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지난 23일 테네시주에 있는 병원에서 숨을 거뒀는데, 그를 기리는 추모 행사가 다가오는 5일 오후 3시 내슈빌 뮤직 스퀘어 이스트 10번지에서 열릴 거라고 해요. 유가족은요, 공식 계정을 통해서 로저 소빈의 그 뜻을 받아 기금을 설립했다라면서 이 예술기금은 내슈빌의 그 젊은 아이들이 무대와 삶 속에서 자신의 목소리와 마음을 발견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 줄 것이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로저 소빈은요, 1965년에 이제 데뷔를 해서 85년에는 또 거대 음반사에서 부사장직까지 맡은 인물이에요. 2001년에 은퇴하기까지 해당 직책을 유지하면서 뭐 돌리 파튼, 레바 맥킨타이어, 빈스 길, 앨리슨 크라우스, 뭐 키스 어번 같은 정말 컨트리계의 슈퍼스타들을 지원하고 또 발굴하는데 앞장섰는데요. 또한 암 백혈병 연구재단 집행위원회 위원을 맡아 활동을 하기도 했어요. 그래가지고 사회적 약자들을 보호하라는 그런 목소리를 지속적으로 내면서 음악 외적으로도 또 타인의 귀감이 된 바 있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또 프랑스의 유명 여배우 브리짓 바르도, 예, 이거 뭐 올드 팬들이 많이 좋아하셨던 여배우죠. 브리짓 바르도. 향년 91살의 나이로 별세했습니다. 현지 매체에 따르면요, 그 바르도 재단을 통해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배우이자 가수이며 바르도 재단의 창립자이자 회장인 브리짓 바르도 여사의 별세에 무한한 슬픔을 전한다라고 이렇게 그 성명을 발표했는데 정확한 사망 시기와 사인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600m 앞에 시속 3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300m 앞 중산 1동 행정복지센터 방면 우회전입니다.
사실 56년에 영화 신은 창조했다는 작품을 통해서 세계적인 명성을 얻었고 약 50여 편의 영화에 출연했죠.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그리고 73년에 은퇴를 하고 나서 86년에 자신의 이름을 딴 바르도 재단을 설립을 했습니다. 은퇴 후에는 동물복지운동에 전념을 했고 특히 이제 2001년에 우리나라 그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한국인은 개고기를 먹어 야만스럽다라고 표현해서 또 논란을 일으키기도 했었습니다. 이 외에도 무슬림 문화를 비판하는 과정에서 인종차별 혐의를 또 받아서 5차례나 유죄 판결을 받은 전력이 있기도 하네요. 예. 어쨌든 뭐 한 시대를 풍미했던 여배우 브리짓 바르도의 별세 소식까지 알아봤습니다. 자, 이 가운데서 컨트리 프로듀서라고 하는 게 제작자 이런 표현도 맞을 것 같아요. 로저 소빈이 또 아낌없이 지원했던 돌리 파튼, 그래요. 돌리 파튼의 음악 가운데서 Here You Come Again 준비해봤습니다.
Here you come again. Just when I've begun to get myself together, you waltz right in the door, just like you've done before, and wrap my heart round your little finger. Here you come again. Just when I'm about to make it work without you, you look into my eyes and lie there in eyes, and pretty soon I'm
1km 앞 교차로에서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70m 앞 좌회전입니다.
Looking better than a body has a right to, and shaking me up so that all I really know is here you come again. And here I go. All you gotta do is smile and smile, and there go all my defenses. Just leave it up to you, and in a little while, you're messing up my mind and filling up my senses. Here you come again, looking better than a body has a right to, and shaking me up so that all I really know is here you come again. And here I go. Here I go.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And here I go. Here you come again. And here I go. Here I go. And here I go.
500m 앞 교차로에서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70m 앞 좌회전입니다. 300m 앞 교차로에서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70m 앞 좌회전입니다.
그렇듯이 선거에서는 흩어지면 죽는 겁니다.
네.
항상 우리가 제가 예전에 한때 그 매주 또 출연하지 않습니까? 우리 최고의 방송 또 우리 정관용 앵커의 이 시사본부 나와서 제가 정치 분석을 하면서 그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뭉살헛죽.
음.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근데 이게 조금이라도 이렇게 서로 갈등이 생기면 안 되는데 서울시장 선거도 마찬가지고 부산시장 선거도 마찬가지인데 지금 서울시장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나경원 의원 카드를 만지작거리는 거예요.
예.
아, 그럼 오세훈 시장이 뭐 이렇게 장동혁 대표하고 자꾸만 좀 각을 세우면 우리에겐 당원 70%가 돼서 나경원 카드가 있다.
<laughs>
부산의 경우에도 박형준 시장이 자꾸 뭐 손절 손절 이야기하면 우리에게는 김도읍 카드가 있어요. 이런 식인 거죠.
음.
입장을 놓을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이게 생기니까 그러니까 오세훈 시장으로서는 지금 정말 미칠 노릇인 거죠.
네.
이런 상황에서는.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근데 여론조사를 보면 그래도 오세훈 시장이 제일 경쟁력이 있고 나경원 의원이 만약 나서면은 여야 1대1 대결에서 오히려 격차가 더 벌어지는 그런 결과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그 카드를 만지작거린다? 그건 뭐예요? 선거 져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그러니까 이른바 자강인 겁니다. 지금 다른 것보다도 오히려 이 장풍 장심 중심으로 해서 이 지도부 또 장동혁 체제를 강화하는 것이 더 우선이다. 두 번째, 지방선거 오히려 우리가 지금 장심 장풍으로 강화해서 우리가 단단해지면 따라올 사람들은 따라올 거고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의 지금 이 각종 행각들이 부정적 행각들이
음.
300m 앞 중산 2단지 사거리에서 중산 1동 행정복지센터 방면 우회전입니다.
김병기 전 원내대표 또 강선우 의원 이제 무소속이 됐죠. 또 대통령의 각종 이런 부분들이 이제 이 부각되면서 오히려 민심은 우리 쪽으로 올 것이다.
이어서 170m 앞 우회전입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 그래야 그것이 지방선거 이후에도 우리가 굳건히 지속시키고 버틸 수 있는 힘이 될 것이다. 이 판단에서 못 벗어나고 있는 것이거든요.
음.
근데 그러다 보니까 지금 오히려 본선을 의식해야 되는데 본선이 중요한 거 아닙니까?
네.
선거는 이겨야죠.
그러니까요.
경선에서 아무리 압도적으로 이겨봐야 본선에서 팍팍 치면 아무런 소용이 없는.
아, 우리 김정순 씨가 신디가 부를 수 있어야 허락받고 틀어주는 거죠. 그 있잖아요. 아, 뭐, 따따따따따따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챔피언 나이트에서 많이 나왔던 거. 666. 예, 예. 요거요. 자, 준비됐나요, 여러분들? 미스 준비되셨나요? 즐길 준비되셨나요? 자, 지금부터 신영 나이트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가사는 부를 수 없으나 몸이 반응하죠. 자, 화장실이든 전 식구 다 굴러 들어와요. 자, 부르는 사람도 아마 기억 못해요. 아하! 자, 여러분들 항상 함께 하시고 건강하시라고 예, 우리 616이 말씀드리네요. Come on! 예, 아, 우리 동해군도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170m 앞 우회전입니다.
라치카도 좋아하고 예, 영문도 정문도 제대로 오시네요. Come on! 준비했죠? 자, 이제 슬슬 앞사람 있으면 어깨 잡아요. 자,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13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Let's go party time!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자, 이제 자세 좀 낮춰서 앉아서 흔들어주세요. Come on! 앉았다가 위로 올라오시고!